도래창에 막창까지.
네. 아, 이거 들어가는 입구부터 상당합니다.
맛있는 대구 최고의 맛집.
자, 오늘은요 동성로 삼 번 출구로 왔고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교동입니다. 교동. 오늘 또 막 재밌지는 않지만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가볼 곳은 달벌 생막창으로 어, 대구에서 아주 유명한 생막창집입니다. 여기 보이는 이제 적산가옥을 리모델링해서 만든 그런 이제 막창집이고요. 오, 들어가는 입구부터 상당합니다. 이야, 노포 분위기 지대로네요. 이야, 야장 분위기 지대로고요. 분위기가 정말 끝내줍니다. 오늘은 좀 날씨가 춥다 보니까 야외에서 못 먹겠는데 뭐 날씨가 좋아지면은 요렇게 야외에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실내는 뭔가 칠십 년대 시장 분위기라고 해야 될까요? 어, 노포 분위기가 매우 좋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야장 분위기를 느끼면서 한번 먹어볼 건데요. 역시나 키오스크로 주문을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메인은 막창 한 판에 생막창, 생도래창, 불막창 요렇게 있고 반판도 있습니다. 그리고 뒷고기도 요렇게 주문할 수 있네요. 요렇게 고기를 주문하면은 솥뚜껑에 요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네, 기본 메뉴가 나왔는데요. 장이랑 뭐 요렇게 양파, 야채, 그리고 김치, 다양한 기본찬들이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달벌 생막창에는 요렇게 이제 도래창이나 막창을 초벌해서 나오시는데 어, 직접 구워주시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아우, 맛있겠네요. 요거는 양념 막창 같은데 어, 식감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야장 분위기 끝내주네요. 어, 달벌라면을 주문했는데 고기보다 좀 먼저 나왔습니다. 어, 아주 자극적인 색깔입니다.
창이랑 일반 막창, 도래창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도래창 같은 경우에는 돼지 간을 감싸고 있는 부위라서 기름기가 조금 많기 때문에 양파장 또는 매운 소스 찍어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일반 막창 같은 경우에는
이야, 달벌 생막창 한 상이 나왔습니다. 여기 찌개랑 라면, 그리고 막창, 뒷고기까지 아름답네요. 이게 시그니처 달벌 생막창인데요. 요 위에 있는 게 불막창 같고 올리면은 막창이랑 도래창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야장에서 먹는 달벌 생막창 한 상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아, 구성이 엄청난데 분위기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대구에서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기대가 너무 되고요. 오늘 한번 시-, 시원하게 한번 구워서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추워서 자리를 좀 옮길게요. 네, 이렇게 솥, 솥뚜껑 가마판에 도래창과 그 다음에 생막창 초벌되어서 나오거든요. 요걸 한번 구워볼게요. 이왕 올리는 김에 불막창도 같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한꺼번에 다 먹으면 맛있겠죠? 돼지 장간막에서 오백 그램만 나오는 도래창입니다. 요게 가장 기대가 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도래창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장에 찍어서 이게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식감이 엄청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고소하네요. 음, 맛있습니다. 아, 이거 막창, 생막창과 불막창 섞어서 구우니까 뭐가 막창이고 생막창인지 모르겠네요. 절대 이제 섞어서 굽지 마세요. 네, 달벌 생막창에 이 뒷고기도 맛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 또한 주문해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야, 뒷고기 비주얼도 끝내주네요. 요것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달벌 생막창 와서 막창이랑 도래창이랑 그 다음에 뒷고기까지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분위기랑 맛이랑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대구 오시면 달벌 생막창 오셔가지고 요 분위기 한번 느껴보세요. 진짜 만족하실 겁니다. 최고!